초등학생들에게는 각 시기의 발달 특성을 파악하고 그에 따라 적절한 교수학습법으로 지도하는 것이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. 발달 특성에 맞는 지도에 따라 학생들의 지능과 정서가 적절하게 발달하기 때문입니다. 특히나 초등학교 저학년인지 고학년인지에 따라 수업 방식을 달리하여 아이들이 지식을 쌓고 다양하게 생각을 발달시킬 수 있도록 하는 지도가 필요합니다. 이제 여러분들은 초등학생에게 실제 적용할 수 있는 교수법을 정확하게 알아야 합니다. 오늘의 포인트! 초등학생에게 적용 가능한 교수학습 방법 중 주제통합 수업이란 주제를 중심으로 다양한 교과를 통합하여 구성한 수업이며, 프로젝트 수업이란 학생들 나름대로의 해결 방안을 통해 배우게 하는 것입니다. 또 다양한 지능이 서로 변화, 개발되며 학습되는 다중지능 이론 활용 수업, 생각과 정보를 글과 그림으로 표현하면서 오랜 기억으로 남기는 visual thinking 수업이 있다는 점까지 명확히 알아두시길 바랍니다.